아멘. 귀한 성가대 찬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가대가 찬양해 주신 대로 저와 여러분 모두 굳건한 반석 구세주, 반석 되신 예수님 위에 굳게 서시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 라이프크릭 교회에서 설교를 시작한 이후 저는 이 매 주일 설교와 또 수요 설교 그리고 새벽 말씀에서 설교한 본문들을 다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창세기에서 그 창세기 본문을 가지고 몇 번을 설교를 했는지 언제 했는지 등을 찾아보면 이제 기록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치우침이 없이 골고루 이렇게 전하고자 함입니다. 이런 것이 없다면, 아니 사실 이런 기록을 남겨도 어쩔 수 없이 자기가 좋아하는 본문이나 아니면 잘 알려진 말씀들을 가지고 설교하게 되기가 쉽죠. 그래도 가끔 한 번씩 확인을 하면서 구약과 신약도 가능하면 고르게, 그리고 그 내에서의 책들도 고르게 말씀을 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런데 보니 제가 요나서의 말씀을 한 번도 설교한 적이 없더라고요. 네. 물론 요나서 말고도 한 번도 전하지 못한 아직 그런 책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본문을 설교하다가 요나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경우는 있겠지만 이 요나서의 본문을 가지고 설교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부터 요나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함입니다. 물론 이것은 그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서 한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으셔서 허락하시는 말씀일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몇 주 동안 이 요나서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그런 뜻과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요나 선지자에 대해 알려진 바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요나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선지자로서 여로보암 이 세라는 왕의 시대에 활동한 사람입니다. 연대로 치면 기원전 팔 세기 중반, 전반으로 그의 가족이나 출신에 대한 기록은 아밋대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일 절에 나온 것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그 앗수르에 멸망당하기 약 사십여 년 전까지 활동했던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여로보암 이 세라는 왕은 한편으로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으로 여겨지는데 그 이유는 그 영토를 솔로몬의 시대, 즉 이스라엘의 전성기의 영토대로 회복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를테면 우리로 치면 광개토 대왕과 같다고 할까요? 하지만 반면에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서 그의 선조들의 왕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이처럼 요나의 시대에는 나라가 번성하고 전성기를 누리는 것 같았지만 영적으로는 무뎌지고 죄에 빠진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왕국 이스라엘은 그로부터 불과 사십 년 뒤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아주 간단한 이야기이고 또 특별하지 않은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언서들을 읽어보면 이런 말은 예레미야에게도 요엘에게도 미가에게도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많은 선지자들에게도 똑같이 있었던 일들입니다. 예를 들어 예레미야 일 장 이 절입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엘 일 장 일 절도 한번 보실까요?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래서 미가서나 다른 선지자들도 마찬가지고 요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언서의 그 책들을 시작하는 관용구라고 할 정도로 그냥 간단한 설명, 그리고 전혀 특별하지 않은 이야기였습니다. 다시 말해 요나에게만 있었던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요나의 반응은 결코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에게 임했는데 선지자가 도망을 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싫어서 선지자가 도망을 갑니다. 그게 요나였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은 아주 간단하고 뭐 전혀 특별하지 않은 다른 예언서들과 똑같은 그러한 시작을 보여주지만 그 이후의 이야기는 아주 일반적이지 않게 특별하게 전개됩니다.
자, 그렇다면 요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 도대체 무엇이었길래 요나는 그 말씀 앞에서 도망을 가고 있었습니까? 제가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요나에게 너는 지금 일어나서 저 니느웨에서 니느웨로 가러 가서 외치라고 하십니다. 거기 가서 너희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까지 이르렀다라고 외치라는 것입니다. 이것 역시 전혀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 즉 다른 선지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명령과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선지자들에게 대, 대부분 하신 말씀은 그들에게 백성들로 하여금 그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죄를 지적해서 그들로 하여금 그것으로부터 돌이키고 회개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언서들에서 보게 되는 오라클, 즉 선포되는 말씀들의 내용은 대부분 이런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하신 말씀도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가서 그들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까지 이르렀다고 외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자기가 그런 일을 하게끔 세워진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즉 하나님께서 당연히 시키실 만한 일을 시키신 것을 가지고 그 앞에서 도망합니다. 그렇다면 요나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아니면 요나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시키신 것이 문제가 있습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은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시키실 만한 가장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대상이었습니다. 그 대상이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였다는 것입니다. 앗수르는 당시 북이스라엘에게 가장 위협이 되고 또 북이스라엘을 가장 괴롭혀 왔던 그러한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사십 년만 지나면 북이스라엘은 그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요나는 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회개하라고 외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할 수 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혀온 그 앗수르가 그냥 돌이키지 않은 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서 거기에 대고 죄를 깨닫게 하고 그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를 보며 요나가 가지고 있었고 또한 우리도 가질 수 있는 첫 번째 문제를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편견과 차별입니다. 상대를 보고 상대에 따라 누구는 이렇게, 누구는 저렇게 대하는 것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은 그 자체로는 너무나도 평범하고 일반적인 선지자의 임무였습니다. 죄악이 가득한 곳에 가서 그들이 돌이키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이는 마치 목사에게 설교나 심방을 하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마땅히 할 일을 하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앗수르라고 하는 이유로 요나는 이를 회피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에 전하라고 하셨으면 요나는 선지자로서 마땅히 이 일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혐오하고 정말 망했으면 하는 대상인 니느웨에 전하라고 하시자 그게 싫어서 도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했는데, 그리고 그것은 당연히 내가 할 법한 일인데 그 대상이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하기 싫은 상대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연한 하나님의 말씀마저도 외면하고 또 도망하려는 것입니다. 아, 나 이건 못해. 아무리 하나님의 일이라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나 이건 못해 하고 도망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가만히 보면 그 못한다는 이유는 단지 그 대상 때문입니다. 그 상대에 대한 편견 때문에 해야 할 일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합니다. 여기서의 편견은 공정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친 생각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모든 대상을 공정하게 똑같이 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골든 알포트라는 사람은 이것을 이렇게 쉽게 정의합니다. 편견은 충분한 근거도 없이 다른 사람을 나쁘게 보는 생각이다. 충분한 근거도 없이 다른 사람을 나쁘게 보는 생각이다. 그래서 그 편견 때문에, 자기가 가진 그 생각 때문에 하나님이 시키셨어도 그 사람에게 가지 않고 그 사람과 같이 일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편견은 차별을 가져옵니다. 차별은 개인이나 집단을, 집단을 부당하게 구별하여 다르게 대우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사람을, 대상을 구별하여 각기 다르게 대우하고 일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동들, 즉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편견과 차별은 내가 할 당연한 일을, 심지어 하나님께서 내게 뜻하시고 명하신 것조차 상대에 따라 거부하게도 만들고 상대에 따라 다르게 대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을 요나의 이야기는 보여줍니다. 여기서 너무 요나한테 뭐라고 하는 것 같아서 요나를 좀 변호해 주자면 요나는 충분히 그럴 이유가 있었습니다. 즉 니느웨에 대한 그의 태도는 그저 편견이나 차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납득이 되는, 나라도 그렇게 했을 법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당시 앗수르는 이 역사 속의 제국들, 많은 제국들 중에서도 가장 악독하고 잔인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들이 자랑 삼아서 그래서 돌에 새겨놓은 것이 지금까지 남아서 전해오는데, 이것들을 보면 앗수르 제국은 지금 그림에 보시듯이 꼬챙이로 사람을 찔러서 높이 매달아 놓고 자기가 잡은 포로들을 산채로 그 피부 가죽을 벗기고 또 앉혀놓고 머리를 철퇴로 내리치고 또 칼로 목을 잘라서 그 머리를 가지고 산을 쌓아 올리고, 앗수르 왕은 선처를 호소하는 포로들의 눈을 창으로 찌르고 입술에 구멍을 뚫어서 재갈을 물려 짐승과 같이 대하는 등 자신들이 정복했던 이들을 잔인하게 대했던 것으로 악명이 높았고, 반면에 앗수르는 그것들을 자기의 자랑으로 삼았던 제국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이런 앗수르의 잔인함은 바로 그들에게 돌아오는 피해였고, 이런 잔인하고 악독한 앗수르의 제국 성읍 니느웨에 가서 요나는 회개의 기회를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이런 이유로, 충분히 납득이 될 만한 이유로 요나는 도망갔지만 이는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적어도 이 정도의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뭐 부모의 원수도 아니고 나라의 원수도 아닌 사람에게 우리는 혹시 나의 편견이나 그래서 상대를 차별하여 대하는 그러한 태도 때문에 하나님의 뜻조차도 다르게 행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이를테면 내가 뭐 봉, 속해서 봉사를 하더라도 누구에게는 이렇게 해주는 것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데 누구에게는 이렇게 해주는 것이 싫고 그래서 망설여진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문제라는 것을 요나의 이야기는 보여줍니다. 그래서 나의 편견이나 어떤 다른 사람에 대해 가진 나의 태도, 생각 때문에 우리의 할 바가 달라진다면 우리는 요나와 같이 하나님의 뜻 앞에서 도망하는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어떤 사람은 내 이웃으로 여기는 반면 다른 사람은 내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마음이 내키는 상대에게만, 내 이야기를 들어줄 것 같은 사람에게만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주일 예배 후에 이 친교 시간에 대해 누구와 같이 앉느냐 하는 것에 대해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 저는 참 귀한 모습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즉 따로 앉아서 식사하시는 분들에게, 처음 오셔서 낯이 익지 않은 분들 옆에 찾아가서 식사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혹시 오늘 점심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습니다. 너는 지금 일어나 저기 혼자 앉은 사람에게, 내가 한 번도 말을 걸어보지 않은 사람에게 가서 그 옆에 앉아 밥을 먹어라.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요나처럼 외면하거나 도망가지 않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이 좀 작은데요. <laughs> 오늘 말씀 삼 절을 보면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도망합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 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요나는 니느웨로 가기 싫어서 다시스로 도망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들은 이 도시들의 위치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갛게 표시된 곳이 니느웨에 있는데 오늘날 이라크의 모술이라는 도시입니다. 모술은 예전에 이라크 정부군과 아이에스 사이에 치열한 전투가 있었던 곳으로 잘 알려졌죠. 이곳이 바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였습니다. 그래서 니느웨로 이처럼 가야 하는 요나는 대신 예루살렘에서 삼십오 마일 북서쪽에 위치한 욥바라는 항구로 갑니다. 이는 오늘날 텔아비브라고 하는 항구 도시입니다. 그리로 간 이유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다시스는 스페인 남부의 도시라고 여겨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결국 요나는 니느웨로 가는 대신 정반대, 그것도 당시로 치면 이스라엘에서 보면 땅끝이라고 할 수 있는 다시스로 가겠다고 한 것입니다. 이는 요나가 니느웨를 가기를 얼마나 싫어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반하여 정반대 땅끝에 가서 숨으려고 도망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큰 바람을 바다 위에, 즉 지중해에 내리시고 큰 폭풍이 일어나게 되어 요나가 탄 배는 거의 파산, 파선하게 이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배 안에 있는 모든 사공들은 두려워 떨면서 각자 자기 신에게 기도하기도 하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배 안에 있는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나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요나는 배 밑층에서 깊이 잠들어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이 모든 것이 누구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까? 그런데 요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 난리 중에 배 밑층에 편하게 누워서 잠을 잘 수 있었다는 것은 그야말로 믿음이 좋아서 그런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대신 이는 요나가 영적으로 무뎌져 있었다는 것을, 즉 영적으로 잠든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 자기 때문에, 자기 한 사람 때문에 이 지중해에 갑자기 폭풍이 불고 자기가 탄 배는 부서져 가라앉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요나는 그 모든 것이 자기 때문인데 알지도 못하고 상관도 없습니다. 지금의 이 폭풍은 요나를 깨닫게 하려고, 요나를 돌이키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었지만 그것은 요나에게 아무 영향도 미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모든 일이 나와는 상관없다는 듯이 요나는 잠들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돌이키게 하시려고 하시는 일이 나에게는 영향을, 정작 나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나는 여전히 그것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모습이면 안 될 것입니다. 지금 교회에서 무슨 일이 있건, 지금 세상에서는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건 그게 나와 상관없다는 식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의 태도는 달라야 합니다. 즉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달라야 합니다. 다 나랑은 상관없다는 태도가 아니고 이게 모두 다 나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요나는 나중에 보면 분명히 이게 자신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배 밑창에 잠들어서 사람들이 찾으러 올 때까지 그냥 자고 있었다는 것은 이게 다 자기 때문이라는 것을 부정하려고 했든지 아니면 나 때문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를 외면하고 있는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의 영적인 무감각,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의 태도는, 즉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의 태도는 달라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나와는 상관없다는 태도 대신 이것이 나 때문인 것을 깨닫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영적으로 죽어있지 않고 깨어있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옛날 목사님이 쓰시던 유머에 의하면 모든 것이 다 요 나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요나의 교훈이고 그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지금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나 아니면 우리 가정에 있는 문제나 모두가 다른 사람 때문에 혹은 그 사람 때문에 혹은 저 사람 때문에 그렇다고 여기고 있다면, 반면에 나는 문제가 없고 나는 잘하고 있다고 여긴다면 이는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요나의 모습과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저 밖은 자기 때문에 난리가 났는데 자기 혼자 태평합니다. 잠들어 있습니다. 나 때문이라는 것을 알지도 못하고 인정하지도 않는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입장에서는 이제 우연히 요나의 말씀을 전한 적이 없어서 요나의 말씀을 선택하게 되었다고 했고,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며 저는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을 주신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목회를 하다 보면 교회에 일들이 많을 수 있는데 목사의 문제는 그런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다 다른 사람들 때문인 것 같이 여긴다는 것입니다. 목사인 나는 잘하고 문제가 없는데 이것은 저 사람 때문이고 저것은 이 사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는 영적으로 눈이 멀고 영적으로 잠들어 있고 영적으로 죽어있는 요나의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으면 나의 잘못은 보지 못하게 됩니다. 요 나 때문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르는 것입니다. 저 밖은 나 때문에 난리가 났는데 나만 태평하게 낮잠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깨닫고 돌이키게 하시려고 이 폭풍을 보내시는데 나는 배 밑창에서 낮잠을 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며 이는 나에게 임하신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말씀을 들으시며 아, 이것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것이 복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임하셨다는 뜻이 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몇 주간 요나서의 말씀을 계속해서 나눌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는 그러한 체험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도망가지 않고 그것을 수행함에 있어 편견과 차별이 없이 영적으로 깨어있어 모든 것이 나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것을 발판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나 선지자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요나와 같은 모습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러한 어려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참 선지자로 세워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수행함에 있어 편견이나 차별이 없이 또한 그 상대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우리도 깨닫고 또한 함께 나눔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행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여기 있는 주의 자녀들과 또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